디하.
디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삼월 이십오일 코인상담소 이십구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구 회라니.
그렇습니다.
다음 주가 벌써 삼십 회예요.
삼십 회예요.
이러다가 삼십 회 세 번만 하면 구십 회고 거기서 열 번만 더 하면 저희 백 회인데
맞아요. 어, 살아있죠? 그때 저희.
그때까지 그럼요.
네,
충분히 살아있고. <laughs> 네, 요새 날씨가 너무 따뜻해요. 저 오늘 이것만 입고 왔거든요.
맞아요.
조금 춥긴 했는데 <laughs> 과했습니다.
그 정도예요. 아, 과했네요.
과했지만 그만큼이나 이제 따뜻하다라는 인식이 이제는 도는 것 같아요.
네.
네.
이- 특히나 이제 저는 사무실이 여의도에 있다 보니까 어, 오늘 출근길에 벚꽃이 만개, 만개했다는 표현까지는 아니지만 벚꽃이 어, 정말 많이 폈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주말에 한강을 가보니까 어, 진짜 꽃도 많이 피고 이제는 진짜 피크닉하기 딱 좋은 날씨예요.
맞습니다.
코로나만 조금 물러간다면. 네.
네.
오늘은 특히나 저희가 좋은 소식 하나랑 이제 나쁜 소식이라기보다는 안타까운 소식 하나 이렇게 저희가 들고 왔는데요. 일단 좋은 소식은 호주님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주간 주요 시황들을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좋은 소식이라면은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 어, 시장이 올랐다라는 점이겠죠.
네. 음. 그쵸.
네,
아무래도 암호화폐 업계다 보니까 암호화폐 가격이 오른 것만큼 좋은 소식이 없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간 주요 시황 한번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어, 우선 지금 주간 단위로 비트코인이 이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더리움이 이십일 퍼센트 올랐고 리플이 십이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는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올랐고요.
네.
나머지 코인들도 대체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의 강한 그런 장세가 펼쳐졌습니다.
잠시만요. 저희 지금 채팅이 안 뜬다고.
네, 이제 뜨네요. 이게 항상 늦더라고요.
아, 이제 뜨네요. 아, 현영님 역시나 첫 바, 아, 첫 번째로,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코인 상담소 사랑하는데 이 정도면 치킨 하나 달라고. 치킨 하나가 뭡니까? 저희 한 백 마리는 드릴 수 있죠.
그렇죠.
오늘 전화 주십시오, 현영님. 네.
네, 꼭 전화 주세요.
네.
네,
피카츄님도 안녕하시고, 네, 시리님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시고요.
아, 현영님이 <laughs> 저희 대신해서 <laughs> 시리님이랑 피카츄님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거의
아, 이 정도면은 좀 약, 약간 이 자리 노리는 정도라고 생각이 되는데, 네, 뭐, 아직까지는, 어, 뭐, 그 아슬아슬한 선을 지키면서 저희를 서포트 해주시면은, 어, 뭐 저희 자리 뺏겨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노리는 거라고. 네. 네. 그럼요. 뭐, 저희 자리 충분히 대체하고도. <laughs> 네.
그렇습니다.
바로 이어서 해주시죠.
네, 그리고 이제 알트코인 중에서는, 어, 스와이프가 주간 이백이십 퍼센트로 가장 큰 상승률을 보였고요.
네.
그 다음은 쓰리엑스 롱 비트코인 토큰.
어, 지난주에도 나왔던 코인이죠.
네, 아마 계속 매주 나올 겁니다.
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바이낸스에 상장한 지 얼-, 얼마 안 된, 어, 코인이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보다 세 배 이상 움직이기 때문에 언제나 상승탑, 하락탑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나머지 코인들 잠시 후에 또 자세히 살펴보겠고요.
네.
하락폭이 컸던 코인들 역시나 일 등, 이 등에는, 어, 쇼, 그 숏, 그러니까 시장이 그, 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의 역 마이너스의 세 배로 움직이는 코인들이죠.
음.
그러, 인버스의 성격의, 어, 코인들인데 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주간 강한 상승을 보이다 보니까 역시나 반대로 강한 하락을 보였습니다.
네. 인버스 성격이 강한. 음.
네, 어, 이제 뜨죠? 네.
네, 이제 채팅 뜨고 있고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입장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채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처음 보는 코인이 있었어요.
네.
빌딩 시티스, 어, 배 뭐였는데 <laughs> 이제 뒤, 뒤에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이 코인도 네, 약간 좀 그런 비슷한 코인이었는데, 어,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고, 클리퍼 코인도 사실 흔히 나오는 코인 아니었어요.
도시를 건설하는 코인인가요? <laughs> 네. 네.
십육 퍼센트 하락했고, 어, 플래넷도 자주 보이던 코인 아닌데 십삼 퍼센트 하락했고, 나머지 헤데라, 트루체인 이런 건 자주 보이던 코인들인데 맞아요.
음. 네, 오리진까지.
하락폭이 굉장히 크진 않고, 어, 워낙 많이 올랐다가 좀 떨어진 모습이 있고,
네. 기프토는 사실 지난주 상승 탑텐에 있었던 코인인데 이번 주는 하락 탑텐에 네, 자리했네요.
네, 맞습니다. 네.
보니까 상승 탑텐 첫 번째 코인 이백이십 퍼센트가 상당히 눈길을 끄네요.
네, 맞습니다.
네.
스와이프도 몇 주간 계속 이름을 올리던 코인이에요.
네. 음.
이제 스와이프 역시나 상승 top 혹은 하락 top에 꾸준하게 이름을 올렸던 코인인데, 그럼 상승했던 코인들이 과연 어떤 코인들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민차님 안녕하세요.
네, 민차님 안녕하세요.
네, 스와이프 같은 경우는 스와이프 지갑과 카드를 사용하기 위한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음.
빗썸에서 오십팔 퍼센트 정도가 거래가 되고 절반 이상, 플러스 빗썸 글로벌이니까 빗썸 계열에서 거의, 어, 거래가 되는 코인인데, 최근에 빗썸, 최근이 아니라 빗썸에서 주로 거래되는 코인들이 대체적으로 변동성이 큽니다.
대부, 어, 절반 이상이 거래돼가고 있네요. 음. 네. 음.
근데 이거는 빗썸뿐만 아니라 업비트도 그렇고 우리나라 거래소에 상장한 코인들의 변동성이 큰 건 아무래도 우리나라 투자자들의 성향이 타국 대비 굉장히 공격적이어서 그게 반영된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네. 아주 좋게 표현해 주셨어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좋게 표현을 한 거고요.
<laughs>
두 번째 쓰리엑스 롱 비트코인 토큰은, 어, 레버리지 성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 오르면 정상적이라면 삼십 퍼센트 올라야 되는 코인입니다.
네.
바이낸스에서 거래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스태튜스는 또 워낙에 메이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제 모바일 메시지 플랫폼인데 메이저 코인들은 그 아무래도 거래되는 거래소가 워낙 많다 보니까 뭐 이렇게 분산돼서 막 몇 프로씩만 거래가 되고 있고요.
네.
그 다음 엠씨오, 제가 좋아하는 코인 중에 하나고 지난주에도 한번 소개를 드렸었습니다.
아, 호주님의 픽을 받은 코인인가요?
아, 그렇게 픽은 아닙니다.
<laughs> 네.
뭐 일단 가장 상용화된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유로 좋아하시죠? 네. 음, 아무래도 비자랑 제휴한 점에서 그렇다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이, 이 내용 잠시 후 좀 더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네.
어, 엠씨오는 오케이엑스, 디지파이넥스, 라토큰에서 주로 거래가 되고요. 오션 프로토콜 역시나 상승 하락에 자주 보입니다. 다목적 데이터 공유, 어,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음.
엠엑스씨에서 거의, 어, 거의 거래가 되고요. 대시, 어, 요새 또 핫하다고 볼 수 있죠.
그쵸.
네,
요새 좀 거- 얼- 언급이 많이 되고 있는 다크코인 중 하나인 대시.
맞습니다. 네, 역시 이것도, 어, 좋게 말하면 프라이버시 코인, 나쁘게 말하면 다크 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어, 현영님도 엠씨오, 크립토닷컴 좋아한다고 말씀 주셨네요.
네. 크립토닷컴. 역시 현영님이랑 호주님이 뭔가 좀 통하는 게 있어요.
네, 어, 현영님이, 어, 통하는 수준이 아니라 뭐 저보다 훨씬 더 너무나 자세히 잘 아시니까 사실 뭐 전화 안 하셔도 매번 치킨을 드리고 싶지만, 네, 시장이 오르면 <laughs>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고요.
아, 그쵸. 아, 그렇군요. 음.
네.
매주 치킨을 쏘는 걸로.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에스브이 뭐 워낙 유명하죠. 그 다음 지엑스체인, 어, 지엑스체인도 이 시간을 통해서 자주 말씀드리는 코인은 아닐 텐데요.
네.
데이터 거래 및 신용 검증 전용의 프로젝트 코인입니다. 어, 지엑스비 데이터 거래소라는 게 있어요. 이제, 어, 데이터를 사고 파는 그래, 거래소인데 거기서 이 데이터를, 어, 팔고 그 거래를 청산할 때 이 지엑스체인이라는 코인이 사용되고, 이것도 스테이블 코인과 비슷하게 중국 위안화와 일 대일 비율로 고정이 된다라고 합니다.
네. 음. 음. 음, 네.
즉, 맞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으로 볼 수 있겠네요. 네.
저 데이터 거래소에서 사용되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이것도 빗썸에서 가장 많이 거래가 되고요. 그 다음은 쓰리엑스롱, 이거는 이더리움의 세 배로 움직이고, 어, 스팀 역시 핫합니다.
음. 네. 요새 핫하죠, 스팀. 네.
스팀.
하드포크를 하면서 사실 이슈가 많이 발생했어요.
네, 왜 트론이 끼면 핫해지는 걸까요?
네. 음. 음.
나 참 궁금합니다. 네, 역시 스팀은 우리나라 거래소 업비트, 빗썸, 이 이슈를 좋아하는 국가인 우리나라에서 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거는 오늘 상승 탑 텐의 이름을 올렸던 두 개 코인입니다.
네.
엠씨오와 또 스와이프예요.
네. 현영님이 딱 얘기해준 크립토닷컴. 네.
맞습니다. 엠씨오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 미국, 홍콩에서도 실제 제 지인들도 어, 사용을 하고 있는 걸 보고 제가 놀란 적이 있었는데 실제 상용화가 상당히 많이 됐고요.
음. 네.
어, 여, 어, 얼마 전에는 영국에서도 카드 발급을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음, 주로 대기업, 아, <laughs> 선진국가에서 좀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크립토닷컴은 비자가 발행되는 모든 국가에서 사용될 수 있게 만들겠다라는 큰 포부를 가지고, 어, 실제 로드맵을 열심히 따라서 국가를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네.
아까 이백, 주간 이백이십 퍼센트 상승했던 스와이프 같은 경우도 크립토닷컴보다는 작지만 유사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갑이나 카드 등 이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주로 저런 지갑이, 지갑이나 카드, 이제 좀 이제 상용화 결제를 할 수 있는 수단들이 이렇게 많이 상용화 코인으로 좀 연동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주식 투자에서는 모멘텀이라 함은 이런, 어, 얼마나 거래가 많이 일어나느냐 아니면 상승하는 추세가 강하냐 이런 걸 모멘텀이라고 하는데, 펀더멘탈은 이 기업 삼성전자의 실적이 어떠냐, 또 상대적으로 유사, 어, 동종업계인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 반도체 쪽에서의 영업이익 성장률이 어떠냐 이런 것들을 이제 펀더멘탈이라고 주로 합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근데 코인 암호화폐 쪽에서는 펀더멘탈이라고 할 게 아직 많지 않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상용화의 정도가 펀더멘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만큼 쓸 수 있는 유틸리티 성격이 강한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펀더멘탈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상용화가 이미 된, 심지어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한 다리 혹은 두 다리만 건너면, 어, 사용하고 있는 이런 크립토닷컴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 많은 몇, 몇만 개의 코인 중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코인 중에 하나라고 봐야 되겠죠.
네.
어, 그리고 이, 뭐 나중에 시간이 되면 저 코인들, 어, 크립토닷컴이나 스와이프도 한번 보고요.
네.
이거는 스팀 이슈예요.
음, 네. 이번 주 이십 일에 하드포크가 진행이 됐는데 어떤 이슈였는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네, 그래서 제목을 제가 스팀 홀더들 스팀 받았다라고 이제 달았어요.
음.
그러니까, 어, 지금의 싸움은 스팀의 홀더들과 이 트론의 약간 저스틴 선의 싸움이 되고 있는데, 여-, 옆에 이제 대략적으로 좀 정리를 했습니다.
음. 네. 네.
먼저 트론의 창립자인 저스틴 선이 스팀 재단을 인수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발표를 했어요. 네.
최근에 엠 앤 에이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이슈입니다.
그쵸.
네,
사실 그냥 암호화폐 프로젝트도 아니고 이제 사실 초기부터 이제 주목을 많이 받았던 스팀 재단을 인수하겠다라고 발표를 해서 그 파급력이 좀 더 컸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번에는 무비블록의 코박 인수라든지 이렇게 네임드, 그러니까 상당히 메이저부터 마이너까지 엠 앤 에이가 활발히 벌어지는 거는 그런 주식시장의 초기 시장에서도 굉장히 나타났던, 어, 그런 모습이거든요.
네. 음. 음. 음.
정말 시장이 안정화가 되고 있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그 인수자가, 어, 저스틴 선이라는 게 <laughs> 그게 참 안타깝던.
사실 저스틴 선이라 하면 만약에 어, 암호화폐 업계에 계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혹시 오늘 방송을 통해서 처음 이렇게 접하신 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어, 트위터 인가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 트위터로 이제 발언을 이 논란이라기보다는 좀 영향력 있는 발언들을 좀 많이 하면서 이렇게 주목을 많이 받았던 인물이죠.
네.
네.
어, 현영님이 또 이 기사를 쓰셨다고 하시네요. 네.
항상 쓰세요.
맞,
항상 주요 이슈들은 현영님이 안 쓰시는 게 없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네. 뭐, 어, 그래도 이제 저스틴 선이 그런 추진력에서는 굉장히 주목하고 존경할 만한 인물은 맞습니다.
네.
네, 얼마 전 워런 버핏과 식사도 성사를 했고요.
네.
일단은 이제 저스틴 선이 인수한다라고 하니까, 어, 스팀 유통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어, 이 차지하게 될 저스틴 선이 사적인 행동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음, 아무래도 이제 트위터 등을 통해서 좀 개구진 이미지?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미지가 됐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걱정할 수도 있겠죠.
네.
어, 찬호팡님께서 크크크라고 인사 대신에 웃음으로, 네, 대신해 주셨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그 대다수 증인이 스팀 동결 및 증인 투표권을 제한하는 소프트 포크, 그러니까 하드 포크는 완전히 분리된다고 보면 되고, 소프트 포크는 약간, 음, 막 부드럽게 약간 업그레이드, 어, 정도라고 봐야 되는데 그걸 단행을 했습니다.
그쵸. 말 그대로 부드러움. <laughs> 네.
그러니까 저스틴 선이 열받은 거예요. <laughs> 마 내가 어 이리고 감히 내가 하는데 니, 니네들이 감히 나한테 반항을 해서 이제 바이낸스, 후오비 같은 대형 거래소를 뒤에 업고 이제 깔아뭉개는 거죠, 솔직히.
어. 네. 음, 그쵸.
네. 그래서, 어, 이제 바이낸스, 후오비 등도 스팀 물량, 그게 가지고 있는 스팀 물량도 이제 증인 투표에 참여하면서 논란이 됐으나 바이낸스, 후오비는 이게 생각보다 심각하다라는 거를 느끼고 사과문을 올리고 여기서 빠졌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저스틴 선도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결과적으로 이제 하, 하이브라는, 어, 프로젝트가 스팀에서 하드 포크 되어서 나오는, 그래서 요 아래는 그 바이낸스에서, 어, 한 이십 시간 전쯤에 올린 공지 사항인데 하드포크가 정상적으로 마무리되었다라는 내용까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완료됐다. 네. 네.
예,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 같은 경우도 굉장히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이게 서-, 만약에 하이브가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는다면 이런 탈중앙화 시대에, 어, 정말 좋은 레퍼런스가 될 거다, 뭐 이런 이야-,
음, 음, 음. 네. 좋은 사례가 될 수 있다. 네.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실제로 이게 참, 어, 우리가 조금 있다가 지영님께서도 이야기를 해주시겠지만 정말 이슈가 되고 있는 박사방, 이런 엔번방 이런 부분에서도 그 암호화폐가 악용되는 사례가 좀 나오고 있잖아요.
네. 저 엔번방. 네. 음, 사실 이번 그 엔번방 사태, 박사방 사건을 보면서 암호화폐가 이런 범죄에 사용되는 도구로 될 수 있다는 지적이 조금 더 나오고 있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초기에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암호화폐는 탈중앙화여야 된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중앙화된, 너무 중앙화되어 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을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이게 결국 중앙화되면은, 어, 저 포인트와 암호화폐가 다른 게 뭘까?
음.
뭐 요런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적도 있었고, 근데, 어, 이번 같은 경우도 어, 그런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저스틴 선이 대량의 물량을 가져가면서 가져가기에는 이게 과연 중앙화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라는 좀 우려가 실제로 하드포크까지 되고, 이게 만약 성공한다면 어, 비탈릭 부테린 말처럼, 어, 분명히 좀 좋은 이슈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대신에 지금 그 좀 둘 다 스팀과 하이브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들이 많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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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스팀은 어찌됐건 유저를 뺏기고, 하이브는 네, 근데 하이브는 또 자금력이 없고 좀, 어, 어떻게 될지.
네. 하이브를 넘어가면, 네. 음. 경쟁 구도로 어떻게 보면 만들어졌는데 이 누가 살아남을지를 <laughs> 앞으로 지켜보는 것도 좀 관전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사실 엠앤에이가 좋은 것은 지금, 어, 미국에서 경, 어, 전 세계에서 주식시장이 폭락하는 주요 이슈 중에 하나가 코로나도 있지만 결국은 유가에 대한 하락이고, 유가 하락에 따른 미국 셰일가스 기업들의, 어, 파산 우려감에 전반적으로 미국 시장이 크게 빠지는 건데, 사실 이럴 때는, 어, 우려보다는 큰 기업이 작은 기업을 인수하면서 오히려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고, 그러면서 그쪽 시장이 더 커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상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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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지금 암호화폐도 열심히 엠앤에이가 벌어지면서 좋은데 오히려 스팀과 하이브가 분리되는 거는, 어, 이런 메이저 커뮤니티라고 볼 수 있는 스팀으로서는 굉장히 안 좋은 사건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음. 네. 네. 현영님께서도 호주님의 의견이랑 비슷하게 이 어느 정도 중앙화는 필요하다고, 사실 이번 박사방을 잡는 그 관전했던 시청을 했던 그 가입자들을 잡는 데 있어서 이 거래소들의 케이와이씨가 사실 큰 추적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니까요.
맞아요.
네. 범죄에 악용이 될 수 있지만 사실 범죄, 범죄 예방 이런 추적하는 데도 사용이 될 수 있는 네, 도구로도 이렇게 보이다 보니까 저렇게 어느 정도 중앙화는 필요하다는 얘기가 네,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호재이님께서 비트코인 차트 좀 <laughs> 봐달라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한번 이따가 보시죠.
네.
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그 어떤 프라이버시 코인 대표가 말한 게 그 이 프라이버시 코인들은 어 이제 요청이 있다면은 이제 그런 명단을 밝혀야 된다.
네. 음. 네. 음.
다만 왜 프라이버시 코인이 필요하냐면 보안적인 부분에서 이제 외부에 해킹이나 이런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지, 이런 악용되는 사례는 자기들도 다 공개하고 뭐 그러고 싶다 뭐 이런 얘기도 예, 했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음. 네. 음. 음. 네.
이거는 사실 지난주에 어, 정리했던 내용인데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만 말씀드리자면 아까도 상승 탑텐과 하락 탑텐의 그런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대비 어, 그 레버리지 인버스 성향, 즉 세 배 위, 세 배 아래로 움직이는 그런 코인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음. 음. 음.
그 요 에프티엑스 거래소에 가면은 이더리움, 비트코인 말고도 상당히 많은 코인에 대해서 어, 이런 그, 어, 레버리지 토큰들이 나와 있습니다.
음.
근데 바이낸스에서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바이낸스 코인, 이오스, 리플에 대한 레버리지 인버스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시장에 대한 방향성을 좀 더 잘 보실 수 있는 분이라면은 일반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는 특히나 뭐 예를 들어 리플이 정말 많이 빠졌다.
네. 음. 네.
그러면은 리플이 올라갈 것 같으면 리플을 사는 것보다는 리플 레버리지 세 배 토큰을 사는 게 이득이죠.
음. 네.
네, 그래서 이쪽도 바이낸스 쪽에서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시장 방향성이 조금 명확하게 보이는 경우에 좀 더 효과적인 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썸네일로 보는 주간 디브리핑입니다.
네.
그래서 지난 삼월 이십일에는 방금 봤었던 이미지가 또 있죠. 어, 스팀이나 이런 하이브 관련된 내용을 잠깐 언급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이번 주 월요일에는 그 이것도 반반, 이것도 반반, 이것도 반반, 다 반반에 대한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상승과 하락 가능성이 반반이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네.
그리고 이번 주 화요일엔 비트코인 반등 성공했지만 아직은 조심할 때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세 가지, 어, 디브리핑 썸네일에서 이미지는 다르지만 요 내용은 똑같았습니다.
음.
뭐냐면 육백만 원 지지가 필요하다. 이거는 지난주 코인 상담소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 지지선이 얼마 정도 될 거냐고 했을 때 육백만 원을 얘기해 주셨었는데요.
네, 어, 육백만 원 지지하면서 반등했고 대신에 바닥을 다졌다고 보기는 어려워서 절반 비중으로만 투자하세요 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번 주 한 주 동안 디브리핑 내용은 재미가 없었을 거예요. 다 저 공통적인 내용이 저거밖에 없었거든요.
하지만 피카츄님께서 피-, 디브리핑을 정독하고 계시다고.
아, 네, 감사합니다.
아, 팬분이시네요. 네.
어, 이게 디브리핑이 유튜브는 별로 안 보는데 기사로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네, 감사하고요.
뷰수가 많이 나오고 있죠. 네.
어, 이 부분 이제 그 호재님이 주신 의견처럼 비트코인 차트를 또 정리했습니다.
음.
어, 여기 선 그은 거는 후행성이기도 하지만 선행적으로 이미 이 변화가 나타나기 전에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음.
먼저 비트코인의 하락이 시작됐었던 게 이 구간 상승 추세를 이탈하면서 어, 시작이 됐었죠. 그 다음은 데드 크로스, 그러니까 어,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 아래로 내려가면서 데드 크로스 발생하면서 어, 급락이 시작이 됐고요.
음. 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요 육백만 원에 대한 지지가 중요하다. 다행히도 육백만 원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하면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나서, 어, 그은 거는 바로 팔백만 원 선입니다. 팔백만 원은 과거에도 지지해줬던, 어, 요, 요 당시에도 지지해줬던 그 위치이기 때문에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안정적으로 잘 돌파를 해줬고요.
네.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그래서 팔백만 원을 지지한다면은 천만 원 아래까지는 보유가 가능하다.
지난주는 육백만 원이었지만 이번 주는 팔백만 원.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아직도 저는 오십 퍼센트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만약에 이제 오십 퍼센트 비중으로 risky한 투자를 하고 싶다면 차라리 레버리지 투자를 하는 게 낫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현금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가지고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대신에 요 천만 원 부근까지는 그래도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지난주보다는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현재 비트코인 시세를 보면 아까 같은 경우는 살짝 빠져서 오늘 아침, 어, 여덟 시경에는 조금 팔백만 원 부근까지 떨어, 떨어졌었으나 팔백만 원을 깨지 않고 다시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음. 음.
역시나, 어, 천만 원 부근까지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남아있고, 만약에 지금 현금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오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구간에서 이미 최근에 좀 올라가긴 했지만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이제 낙관적인 전망들을 많이 이제 내주시는 것 같아서 좀 다행인 것 같네요.
네, 사실 지난주에도 그래도 나름 낙관적인 의견을 드렸던 겁니다.
네. 음. 음.
왜냐면 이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네, 아니죠.
아, 지난주도 너무 하락장이었죠.
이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계속 매도의 포지션을 말씀을 드렸고, 지난주부터는 이제 매수의 포지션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네. 음. 네.
그래서, 어, 어찌됐건 대신에 저도 백 퍼센트 확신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정도 비중으로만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이번 주 비중은 오십 퍼센트 정도로만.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제가 준비한 자료는 또 여기까지고요.
네.
또